제주도 내 한 광어 양식장. 최근 일주일 새 해양 수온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양식어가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. 높은 수온을 견디지 못하고 폐사하는 광어가 하나둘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지난해에도 대규모 피해를 입었던 터라 올해도 피해가 더 커지지 않을지 긴장하고 있습니다.
작년에 금액으로 한 오억어치가 폐사가 됐습니다. 우리 뭐 원리도 그렇게 돼서는 양식을 할 수가 없어요. 액화산소나 면역증강제가 지원이 되고 있는데 조금 더 갑절로 상향했으면 하고.
실제로 협재 인근의 연안 표층 수온은 지난 일 일 이십삼 도에 불과했지만 일주일 새 이십팔 도까지 치솟았습니다. 평년 수온보다 오 도 넘게 올랐고 지난해 같은 날과 비교하면 칠 도 넘게 상승한 겁니다. 기후변화로 고수온 현상이 갈수록 극심해지면서 어가의 근심도 나날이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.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전기요금이 크게 오른 데다 사료값 등 비용도 급증하면서 더욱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도에서 액화산소와 면역 증강제 등을 지원하고는 있지만 턱없이 부족하다는 게 어가의 설명입니다. 폐사는 도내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폐사한 어류들이 화물차에서 쏟아집니다. 폐사 어류를 모아 배합 사료를 만드는 곳인데 최근 들어 하루 평균 삼십 톤 정도의 폐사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문제는 도내 양식어류 집단 폐사 규모가 매년 커지고만 있다는 겁니다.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십팔만 마리에 그쳤던 고수온 피해는 작년 이백이십일만 마리로 다섯 배 넘게 증가했고 같은 기간 피해액도 열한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. 매년 심화되고 있는 고수온 여파로 도내 양식어가들이 위기에 내몰린 가운데 여름이 깊어질수록 어가의 근심은 짙어지고만 있습니다. JIBS 권민지입니다.